여러분들은 어느 때 눈물을 흘려보셨나요? 어느 때 눈물이 나던가요? 보통은 슬플 때 눈물이 난다고 생각하죠. 정말로 슬플 때 눈물이 나는 건 맞지요. 그런데 아주 기쁠 때도 또 눈물이 나죠. 너무 기쁜 나머지 너무 기뻐서, 너무 감사해서, 너무 행복해서 눈물이 날 때가 있어요. 오늘 이 여왕의 눈물이라는 화초를 여러분들에게 소개해 드리는데요. 이 여왕은 어느 때 눈물을 흘렸을까요? 기뻐서 눈물을 흘렸을까요? 슬퍼서 눈물을 흘렸을까요? 제 느낌으로는 너무 기뻐서, 너무 행복해서, 너무 좋아서 눈물을 흘렸을 것 같아요. 왜냐하면 화초가 꽃을 피우는 거나 우리 사람이 출산하는 거나 같은 의미잖아요. 우리가 새 생명이 태어날 때 너무 기쁘고 감사하고 행복해서 눈물이 나잖아요. 그것처럼 이 여왕의 눈물도 꽃을 피우면서 생명의 신비로움에, 생명의 탄생에 너무 황홀하고 감사하고 행복해서 눈물을 흘렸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 여왕의 눈물의 정말 매력은요, 꽃잎에 파란색 라인이에요. 파란색 아이라인을 그려놓은 것처럼 저 라인, 꼭 아이라인을 그려놓은 것 같지 않아요? 꽃잎마다 가에 라인을 그려놨어요. 파란색 라인, 파란색 아이라인이 그려져 있는 거예요. 바로 이 여왕의 눈물의 매력은 이 아이라인이에요. 제가 이 여왕의 눈물을 키우면서 꽃 필 때마다 요 아이라인에 홀딱 반해버리는 거 있죠. 아, 저게 너무 매력있어요. 어쩌면 봉우리마다 꽃잎마다 저렇게 파란색 아이라인이 그려져 있을까요? 다른 색도 아니고 파란색, 색도 또 너무 예쁘지 않아요? 저 봉우리에 파란색으로 있는 게 너무 예쁜 거예요. 저게 만약에 다른 색이었으면 또 이렇게 매력 있지 않을 것 같아요. 노란색이나 빨강색이나 다른 색 한번 상상해 보시겠어요? 어울릴까?
그쵸? 어울리지 않을 것 같죠? 딱 파란색이기 때문에 어울리고 파란색이기 때문에 매력 있는 거. 그렇게 여러분들도 느껴지시죠? 저만 그런 거 아니죠? 이 여왕의 눈물은 파인애플과로 잎은 틸란디시아 종류와 비슷합니다. 틸란디시아도 파인애플과로 같은 과라서 그런 것 같습니다. 우리가 부르는 여왕의 눈물은 유통명이고 원명은 빌베르기아 뉴탄스입니다. 원산지는 남미 브라질 아르헨티나이고요. 다년초이지만 열대식물이므로 노지 월동은 안 됩니다. 점점 개화하고 있어요. 점점 꽃잎이 벌어지고 있어요. 저 끝에 하나 나온 수술 있죠? 그 끝에 눈물방울이 맺혀요. 재작년, 그러니까 2020년도에 제가 이 여왕의 눈물 꽃대가 12개까지 나왔었거든요. 그래서 화분이 너무 크고 너무 양이 많아서 다 포기 나눔을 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나눠드렸어요. 그리고 제가 그해 20년 가을 겨울이 다 될 무렵에 이사를 하면서 이사 와가지고 간수를 못해서 그의 모든 화초들을 거의 다 전멸시키다시피 다 떠나보냈거든요. 그러면서 여왕의 눈물도 떠나보냈는데 제가 올해 한 2달 전쯤에 급하게 다시 재나눔 받아서 이렇게 꽃을 피운 겁니다. 이젠 점점 많이 개화하고 있죠. 쫙 벌어진 꽃잎에 파란 라인 정말 예쁘죠? 그 사이로 나온 암술과 수술. 저 암술 끝에 눈물방울이 맺힙니다.